안녕하세요. 이다육입니다. 어제 낮부터 눈이 와서 밤사이 눈이 와서 이렇게 쌓였네요. 지금도 날은 흐려 있지만 기온이 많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오늘 같은 날도 지금 베란다 온도는 영상 5도거든요. 오늘 같은 날도 물을 주어도 괜찮은 날이죠. 이 아이 자리는 여기랍니다. 그런데 얘는 지난번에 물을 안 줬어요. 지금 그 옆에 있는 다육들은 물 반응을 지난번 한 일주일, 한 8일 전인가요? 일주일 전쯤에 물을 줬었죠. 지금 너무 짱짱해가지고 조금만 <laughs> 건드리면 부러질 것 같아서 건드리지 못할 정도로 얘들은 물 반응을 해서 짱짱하답니다. 얘는 이제 또 물 줄 때가 됐어요. 이렇게 하엽이 하나 지고 있거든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다육이들은 물이 부족하면 자기 입장에서 수분을 섭취해서 수분을 유지하고 성장한다고 했잖아요. 겨울에 성장하는 다육도 있지만 겨울에는 성장이 아주 미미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하엽이 하나씩 지면은 얼굴이 금방 작아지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저면관수를 푹 하고 있답니다. 오늘은 물 먹고 물 반응하는 아이들 몇 보여드리려고 해요. 미니 화분에 있는 집시죠. 얘는 잘못하면 금방 물렁물렁 하고요. 입장이. 또는 짱짱해 보여도 사실은 물고픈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아주 부러질까봐 만지질 못할 정도로 짱짱하답니다. 너무 예쁘죠?
제가 루비 틴트 화분이 몇 개 있는데 얘도 루비 틴트랍니다. 너무 예쁘죠? 얘도 물 반응을 해서 이렇게 짱짱하답니다. 예, 조금만 힘주면 <laughs> 부러질 것 같아요. 아, 꽃처럼 예쁜 다육들이랍니다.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예뻐요. 얘는 홍비랍니다. 아, 정말 꽃처럼 예쁘죠? 너무 예뻐요. 이 아이도 이렇게 물 반응을 해서 아주 단단하답니다. 정말 돌처럼 짱짱해요. 아, 너무 예뻐요. 예쁘죠? 환엽 레드콘. 처음에 들여올 때보다 색감은 더 예뻐졌는데 잎장은 몇 개가 줄었어요. 예, 이런 애들도 물 잘 주어야 한답니다. 예, 얘도 지금 아주 짱짱해요. 그래도 또 이 짱짱함에 속으면 안 되고요. 반드시 만져봐서 예, 물을 줘야 된답니다. 얘는 캣우먼 금이랍니다. 지난번에도 영상에서 보여드렸고요. 얘도 지난번에 물 줄 때 돼서 물 준다고 했었죠. 그리고 그때 좀 시들시들했던 잎장이 몇 개가 있었어요. 근데 물을 주었지만 걔네들은 그 잎장들은 말라서 떨어졌고요. 예, 지금 이렇게 남아있는 잎장들은 돌처럼 정말 짱짱하답니다. 예, 얘도 조금 더 힘 좀 부러질 것 같아요. 아주 짱짱해요. 오히려 예, 몸 전체가 흔들리죠. 이렇게 힘을 주니까 잎장은 안 움직이고요.
캣우먼 금이었습니다. 얘는 이름이 황홀한 연꽃이랍니다. 초록초록한 아이 들여다 놓고, 아, 얘가 언제나 이름값을 할까, 언제나 황홀하게 아름다워지려나 했는데, 네, 올겨울에는 정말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내년에는 더 예뻐질까요? 아, 얘 여기 하엽이 하나 지고 있네요. 얘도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잎장이 움직이죠? 네, 얘도 물을 줘야겠어요. 물을 잘 주어야지 그나마 그 얼굴이 덜 줄어든답니다. 얘는 미미로즈랍니다. 핑크색으로, 네, 잎장도 이렇게 통통하니 짱짱하게, 네, 이렇게 예뻐요. 너무 예쁘죠? 무슨 꽃 같다고 해야 될까요? 아, 너무 예뻐요. 올여름에 얘들을 정말 잘 돌봐줘야 될 텐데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정말 예뻐요. 얘도 물 반응을 해서 이렇게 짱짱하답니다. 힘을 줘도 잎장이 안 움직이고, 몸체에 힘을 받는 게 보이시죠? 흔들리는 게. 아, 너무 예뻐요. 얘는 실루엣인데요. 우리 집에 몇 개 있는 애 중에 하나인데 옆에서 보면 꼭 연꽃 같죠? 얘도 물 반응을 해서 아주 짱짱하답니다. 아, 너무 예뻐요. 한 송이 꽃, 실루엣 꽃이랍니다.
정말 꽃보다 예쁜 것 같아요. 꽃은 금방 지는데 얘들은 겨울 내내 이렇게 예쁜 색감과 모양을 저희가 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얘가 작년 영상 비교해 보신 분들 보시면 작년보다 더 예뻐졌죠? 예, 예뻐졌어요. 얘는 발라드랍니다. 얘는 손톱이 매력적인 다육이죠. 네, 이렇게 토끼 두 마리가 또 <laughs> 숨어 있어요. 예뻐요. 얘도 물 반응을 해서 이렇게 단단하답니다. 얘는 이 화분과 함께 이렇게 보면 <laughs> 꼭 향로 같기도 하죠. 얘는 엘레강스랍니다. 초록초록했던 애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고요. 얘도 자세히 보면 이렇게 손톱이 정말, 네, 예, 다육이들 손톱도 다 각각이죠. 정말 예뻐요. 얘도 물 반응을 해서 이렇게 짱짱하답니다. 그래도 얘는 뒤에 보면 하엽이 하나 졌어요. 그런데 이 하엽은 지난번에 물 줄 때 좀 시들시들 많이 시들했던 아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제 하엽만 제거해 주면 되고요. 물은 지금은 주지 않아도 된답니다. 엘레강스. 너무 예뻐요. 이쪽에 있는 로즈 얘도 내려서 보겠습니다. 저스분에 심겨져 있는 로즈인데요. 네, 얘도 아주 짱짱하답니다. 얘도 보겠습니다. 네, 잎장이 안 움직이고 화분 자체가 움직이죠? 네, 이 정도로 얘도 물마름해서 짱짱하답니다. 네, 예뻐요. 네, 성장하는 모습이 보이죠? 가운데 색감을 보면은 네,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어요. 물론 바깥쪽으로 또 하엽도 졌었기 때문에 얼굴이 커지지는 않고 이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뻐요. 검정 방울복랑금. 아, 이렇게 새 잎장들이 올라와서 너무 예뻐졌죠? 그런데 얘는 물 줄 때가 꼭 된 것 같네요. 잎장들을 보니까. 아, 귀여운 노란 병아리들. 옆에 있는 얘하고 얘도 내려서 보겠습니다. 얘는 레드 에보니랍니다. 아직은 이름값을 못하고 있죠. 상처도 많이 났네요. 네, 그래도 이렇게 가운데 새 잎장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성장하는 모습이 너무나 예쁘고요. 얘도 지금 보면 너무 짱짱해요. 잎장이. 아마 조금 더 세게 힘을 주면 <laughs> 부러질걸요. 예, 레드 에보니 보여드렸어요. 얘는 갓파더랍니다. 네, 이렇게 보기엔 짱짱하죠. 그런데 이렇게 보면 아직 물 줄 정도는 아닌 것 같죠? 네. 아, 얘도 새 잎장이 가운데서 올라오고 있네요. 아, 정말 예뻐요. 얘는 콩분이랍니다. 그래서 콩분이 있는 아이들은 조금 분 사이즈가 더 큰 아이들보다 물마름이 더 심하죠. 다른 다육이들보다 물을 더 자주 줘야 된답니다. 얘도 보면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많이 부들부들해요. 그래서 얘도 물을 푹 주었답니다. 저면관수를 했어요. 푹 담갔다가 꺼냈죠. 네, 저면관수해서 이렇게 제자리에 갖다 놓았답니다.
며칠 전 영하 15도의 한파도 잘 이겨낸 우리 다육이들. 네, 너무 대견하고, 네, 너무 귀엽답니다. 그때 한파 때 영상을 <laughs> 올리려다가 바빠가지고 제가 <laughs> 못 올렸네요. 아, 너무 예뻐요. 오늘은 꺼내기 손쉬운 곳에 있는 <laughs> 아이들 몇 꺼내서 물 반응한 것을 보여드렸답니다. 네, 오늘도 우리 집 다육이들 네, 변함없이 이렇게 아름다운 자태를 가지고 있어요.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눈길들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캄캄 꽃을 이렇게 잘라서 떼어서 예, 꽃병에 꽂아주고 이렇게 꽃을 감상하고 있답니다. 얘는 꽃이 그렇게 예쁘지 않아서 굳이 꽃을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꽃대가 올라오면 바로바로 잘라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